법원이 공직선거법 국가공무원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체포되었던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에 대해 4일 석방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에 따라 이진숙 전 위원장은 즉시 석방되었습니다. 서울 남부지법 김동현 영장당직 부장판사는 이날 오후 3시 진행된 체포적부심사 결과 현 단계에서는 체포의 필요성이 유지되지 않는다며 이 전 위원장의 청구를 인용했습니다. 서울남부지법 김동현 판사도 좌파 중에 핵심 좌파 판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재명의 위증교사가 무죄라고 판결한 서울중앙지법의 김동현 전라도 출신 좌파 판사와 이름이 같은 동명이인입니다. 재판부는 기본권인 표현의 자유에 대한 제한을 이유로 하는 인신구금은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다며 이미 상당한 정도로 피의자에 대한 조사가 진행됐고 사실관계에 대한 다툼이 없어 추가 조사 필요성도 크지 않았으며 신문 과정에서 피의자가 성실한 출석을 약속하고 있다고 인용 이유를 밝혔습니다. 경찰은 이 전 위원장의 청구가 인용되자 법원의 결정을 존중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법원이 체포적부심사 인용 결정을 내리게 되면서 서울 영등포경찰서 유치장에 수감돼 있던 이 전 위원장은 4일 즉각 석방되었습니다. 운동권 출신 좌파 판사가 보기에도 이진숙 위원장의 체포는 법적으로 무리가 있었다고 판단한 듯합니다. 이로써 국가체제 전복을 시도하는 극좌정권 충견의 오만함이 한 발 주춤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같이 구호를 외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신 애국 시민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걸 겪다 보니까 저같이 그래도 전직 기관장이었고 장관급 기관장이었는데 이렇게 경찰의 사실상 폭력적인 행태를 접하고 보니까 일반 시민들은 과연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저가 당했던 이런 사태가 경찰이 만약 수사권과 함께 기소권까지 가지게 되면 일반 시민들에게 어떤 피해가 갈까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국민 여러분들께 한번 한 말씀 드리면, 여러분들 지금 텔레비전을 켜시면 여러분들이 주로 보는 화면은 어떤 것입니까? 이재명의 일정 많이 보시죠? 그리고 이재명의 일정과 함께 또 많이 보는 것이 어떤 장면들입니까? 법정 장면, 구치소 장면, 그리고 유치장 장면들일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 이재명 주권국가, 이재명 비위를 거슬리면 당신들도 법정에, 구치소에, 또 유치장에 갈 수 있다. 그런 상징 함의가 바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화면에 담겨 있습니다.
아름다운 티베트 여인의 티베트 전통춤을 보시면서 마치겠습니다.
멸공.